강남의 번화한 중심가, 마천루들이 서로 경쟁하듯 하늘로 솟아오르는 곳에 위치한 서울 프라임 호텔은 현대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눈에 띕니다. 이곳은 성공한 사업가와 유명 스타들이 선호하는 목적지일 뿐만 아니라 서울 한복판에서 품격을 상징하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반짝이는 대형 로비의 조명 아래 서지은, 서지은, 은 가볍게 웨이브를 준 갈색 머리와 자신감 넘치는 미소를 띤 얼굴로 프런트 데스크에 앉아 있습니다. 가족의 연줄 덕분에 한 중급 학교를 갓 졸업한 지은은 이 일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녀는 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특별하다고 항상 믿고 있습니다. 오빠, 오늘 밤 청담동에서 밥 먹자. 거기 새로 오픈한 레스토랑 있잖아. 지은은 프런트 데스크에 기대 서 있는 남자친구 이준호, 이준호에게 말했습니다. 좋지. 내가 좋다면 뭐든 들어줄게. 준호는 자기만족이 가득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그 순간 지은의 눈길은 한 손님에게로 향했습니다. 박동석, 박동석 이라는 이름의 한 칠십 대쯤 되어 보이는 노인이었습니다. 낡은 은빛 한복에 전통적인 오래된 신을 신고 있는 그는 약간 굽은 허리와 거칠어진 손으로 간단한 천 가방을 들고 있었습니다. 그의 모습은 이 화려한 공간과는 어울리지 않는 듯 보였습니다. 지은은 얼굴을 찡그리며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저 사람 여기 왜 온 거지? 아마 잘못 찾아온 게 분명해. 노인은 천천히 프런트 데스크로 걸어와 조심스러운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빈 방이 있나요? 지은은 고개를 들고 약간 불쾌한 표정으로 입꼬리를 살짝 비틀며 대답했습니다. 그녀는 노인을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 호텔은 어르신 같은 분이 오실 곳이 아니에요. 다른 곳을 찾아보시는 게 좋겠네요. 서울 프라임 호텔 로비의 분위기는 지은의 말 한마디에 무거워진 듯했다. 박동석 씨의 눈빛이 잠시 흔들리더니 이내 침착함을 유지하려는 듯 보였다. 그는 손에 들고 있던 돈다발을 조심스럽게 정리하며 마치 그것이 그의 가장 소중한 전 재산이라도 되는 것처럼 다루었다. 나는 화려한 것을 바라는 게 아니야. 노인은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그저 하룻밤 묵을 수 있는 곳이면 충분해. 제일 작은 방이라도 괜찮아. 오늘 경주에서 여기까지 가족을 찾으러 온 길이야. 이번 한 번만 도와줄 수 없겠니? 지은은 팔짱을 끼고 냉소적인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여기를 고속도로 옆 휴게소쯤으로 생각하시는 건가요? 여기는 고급 호텔입니다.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 본인에게 맞는 여관을 찾으시는 게 더 나을 거예요. 그 차가운 말에 박 씨는 잠시 멈칫했다. 그의 나이든 눈에는 실망의 빛이 비쳤지만 그는 쉽게 포기하지 않았다. 아가씨, 내가 다른 손님들처럼 보이지 않을 수 있다는 건 알아. 하지만 나는 방 값을 낼 돈이 충분해. 특별한 대우는 필요 없어. 그저 머물 곳이 필요할 뿐이야. 제발 부탁이네.
노인의 간청은 부드러웠지만 호텔 로비의 화려한 분위기를 한순간에 찌르는 칼처럼 느껴졌다. 리셉션 데스크 구석에서 지은의 동료인 최혜진은 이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었다. 그녀는 주먹을 꽉 쥐고 노인에게 그렇게 냉정하게 대하는 지은을 보며 분노와 무력감을 느꼈다. 혜진은 조용히 노인에게 다가가 고개를 숙여 인사했다. 할아버지, 불편을 드려 정말 죄송합니다. 빈 방이 있는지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자 지은이 즉시 돌아보며 화난 눈빛으로 말했다. 혜진 씨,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이건 당신 일이 아니잖아요. 이건 우리 책임이에요. 지은 씨, 혜진은 부드럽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대답했다. 그분은 손님이고 우리 일은 손님을 대접하는 겁니다. 차별하는 게 아니에요. 지은은 냉소적으로 웃으며 차가운 눈빛으로 말했다. 책임이라고요. 당신은 항상 착한 척만 하네요. 하지만 그분이 여기 방 값을 낼 수 있다고 생각해요. 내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혜진은 입술을 꽉 깨물었지만 물러서지 않았다. 그녀는 박 씨를 바라보며 진정시키는 목소리로 말했다. 할아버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뭔가를 하기 전에 지은의 남자친구 이준호가 다가와 그녀의 팔을 꽉 잡았다. 지금 무슨 짓을 하는지 알아요. 여기서는 마음대로 행동하면 안 돼요. 매니저가 가만히 있지 않을 거라고요. 혜진은 아픔을 참으며 물러서지 않고 말했다. 제 팔을 놔주세요. 준호 씨, 당신은 관여할 권리가 없어요. 내 일은 손님을 대접하는 거고 그걸 할 겁니다. 준호는 손을 놓으면서도 경고를 남겼다. 마음대로 해요. 하지만 나중에 대가를 치르게 될 겁니다. 박 씨는 이 광경을 보며 고민스러운 표정을 지었다. 그는 한 발 앞으로 나아가 혜진의 어깨에 가만히 손을 얹었다. 괜찮아, 아가씨. 나 때문에 곤란해지지 않았으면 좋겠구나. 혜진은 고개를 저으며 목소리가 떨렸다. 아니에요, 할아버지. 제가 이렇게 지켜보는 것만으로는 안 돼요. 이건 단순히 일이 아니라 옳고 그름의 문제예요. 혜진의 말에 박 씨는 희미하게 미소 지었지만 그 미소에는 슬픔이 담겨 있었다. 그는 지은을 바라보며 더 이상 간청이 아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다. 아가씨, 나는 수많은 어려운 시절을 살아오면서 때로는 사람들이 존중의 가치를 쉽게 잊는다는 걸 배웠네. 하지만 언젠가 아가씨도 누군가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날이 올 거야. 그때 오늘 아가씨가 놓친 것을 이해하게 되길 바란다네. 지은은 잠시 멈칫했지만 그녀의 마음속 오만함은 그 말을 받아들이지 못했다. 그녀는 돌아서며 준호에게 미소 지었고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행동했다. 혜진은 박 씨에게 고개 숙여 인사하며 조용히 말했다. 할아버지, 괜찮으시다면 근처에 다른 숙소를 소개해 드릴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할아버지가 여기 머물 자격이 충분하다고 믿어요.
노인은 깊은 한숨을 쉬며 그녀의 진심을 느꼈다. 그러나 그가 대답하기도 전에 호텔 문이 열리고 검은색 제네시스 차량 한 대가 로비 앞에 도착했다. 호텔 서울 프라임이 로비는 제네시스 차량에서 내린 사람들이 들어오자마자 긴장감으로 가득 찼다. 그들은 우아한 정장을 입고 권위적인 태도를 풍겼으며 모든 시선은 지은에게 경멸받고 거절당한 노인 박동석에게 쏠렸다. 그중 한 남자가 앞으로 나서며 허리를 깊이 숙였다. 박 회장님, 도착하셨군요. 늦게 나와서 죄송합니다. 그 한마디는 이미 답답했던 공기를 폭발시키는 폭탄처럼 울려 퍼졌다. 지은은 그 자리에서 얼어붙어 눈을 크게 뜬 채 놀란 표정을 지었다. 회장님? 그녀는 속삭이듯 말했지만 그녀 자신 외에는 들을 수 없을 정도로 작은 목소리였다. 박 회장은 여전히 평온한 표정을 유지했다. 그는 즉각적으로 대답하지 않고 단지 손짓으로 그 남자를 물러나게 했다. 박 회장의 시선은 지은과 준호를 스치고 혼란스러운 표정의 혜진에게 멈췄다. 나는 누구에게도 불편함을 주기 위해 여기에 온 것이 아니다. 그는 부드럽지만 권위가 깃든 목소리로 말했다. 단지 이 호텔이 평범한 사람들, 화려하거나 부유하지 않은 이들을 어떻게 대우하는지 경험하고 싶었을 뿐이다. 그리고 오늘 나는 그 답을 얻었다. 호텔의 지배인은 박 회장이 왔다는 소식을 듣고 사무실에서 급히 나왔다. 노인을 보자 그는 깊이 허리를 숙이며 경의를 표했다. 회장님, 저희 호텔을 방문해 주셔서 대단히 기쁩니다. 부족한 대접을 드려 죄송합니다. 박 회장은 즉각적으로 답하지 않고 지은을 향해 눈길을 돌렸다. 그의 시선은 엄격해 보였다. 당신이 이 호텔의 리셉셔니스트인가? 그의 목소리는 부드럽지만 묘한 압박감을 실었다. 지은은 숨이 막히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네.
네, 회장님. 그녀는 더듬거리며 대답하며 억지로 미소를 지으려 했지만 오히려 자신을 더 어색하게 보이게 만들었다. 그렇다면 나에게 설명해 봐라. 박 회장이 말을 이었다. 왜 내가 이곳에서 대접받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는지 이유를 알고 싶다. 지은은 고개를 떨군 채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다리가 풀리는 듯한 느낌의 변명을 하고 싶었지만 모든 말이 목에 걸려 나오지 않았다. 혜진이 나서며 머리를 숙였다. 회장님, 동료 대신 사과드립니다. 그녀의 행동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에게 이 실수를 바로잡을 기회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박 회장은 그녀를 잠시 바라보다가 눈빛이 부드러워졌다. 이름이 무엇인가? 최혜진입니다. 박 회장은 고개를 끄덕였다. 내가 나를 변호하는 유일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보았다. 비록 그것이 내게 불리할 수도 있었겠지만 이 세상에서 옳은 일을 하는 것은 항상 쉬운 일이 아니다. 고맙다. 그의 칭찬에 혜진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다. 그녀는 고개를 깊이 숙이며 말했다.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회장님.
박 회장은 지배인을 향해 몸을 돌렸다. 설명해 보게. 이 호텔에 왜 차별적인 태도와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직원이 있는 건가? 이것이 그대들이 호텔의 명성을 유지하는 방법인가? 지배인은 얼굴이 붉어지며 똑바로 섰다. 회장님, 전적으로 책임지겠습니다. 즉시 시정하겠습니다. 부적절한 행동을 한 직원들은 엄격히 처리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좋다. 박 회장은 차갑게 말했다. 서지은 씨와 그녀의 남자친구, 나는 그런 사람들을 내 조직에 필요로 하지 않는다. 즉각 고용 계약을 종료하라. 지은은 갑자기 고개를 들어 공포에 질린 눈빛으로 바라보았다. 회장님, 제발 한 번만 기회를 주십시오. 정말로 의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제가 몰라서. 박 회장은 차가운 눈빛으로 그녀를 바라보았다. 몰랐다. 이제는 알겠나? 당신이 후회하지 않고 단지 직장을 지키려는 시도뿐이라면 왜 내가 용서해야 하지? 타인을 존중할 줄 모르는 사람은 이곳에서 일할 자격이 없다. 지은은 침묵하며 얼굴이 창백해졌다. 준호는 그녀의 손을 잡아 무언가 항변하려 했지만 박 회장의 날카로운 눈빛에 입을 다물었다. 박 회장은 혜진을 향해 돌아섰다. 너는 무언가 할 말이 있느냐? 혜진은 잠시 멈칫하다 대답했다. 누구도 상처받거나 직장을 잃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각자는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져야 한다고 믿습니다. 저는 모두가 저를 포함해 이번 일에서 교훈을 얻기를 바랍니다. 박 회장은 부드럽게 미소 지었다. 네 말이 맞다. 그러나 교훈을 얻으려면 때로는 대가를 치러야 한다. 지배인, 혜진 씨를 리셉션 부서 감독으로 승진시키도록 하라. 이 호텔에는 그녀 같은 사람이 필요하다. 지배인은 고개를 숙였다. 네, 회장님. 혜진은 놀라며 눈을 크게 뜨고 자신의 귀를 믿을 수 없었다. 회장님, 저는 제가, 내가 그럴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나. 박 회장은 말을 끊으며 다정한 눈빛으로 말했다. 오히려 너는 신뢰할 수 있는 사람임을 증명했다. 오늘처럼 정직하고 성실하게 일해라. 혜진은 깊이 고개를 숙이며 울먹였다. 감사합니다. 절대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박 회장은 고개를 끄덕이고 지은과 준호가 조용히 떠나는 모습을 생각에 잠긴 듯 바라보았다. 그들의 모습은 호텔의 화려한 공간 속에서 작고 고독하게 느껴졌다. 그는 지배인을 향해 돌아서며 따뜻하지만 엄숙한 목소리로 말했다. 명심하게. 조직은 사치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신뢰와 존중 위에 세워진다. 절대 그것을 잊지 말라.
모든 것이 끝난 줄 알았던 박동석 회장이 로비를 떠난 후에도 대화의 여운은 깊은 상처처럼 각자의 마음에 남아 있었다. 호텔의 화려한 공간은 이제 무서우리만치 고요했다. 지은과 준호는 문 근처에 서서 창백한 얼굴로 서 있었다. 지은은 발밑에 땅이 꺼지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동료들의 시선, 로비에 있는 손님들의 시선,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배인의 시선이 그녀의 자존심을 바늘처럼 찔러왔다. 서지은, 이준호, 지배인은 낮지만 분노를 감출 수 없는 목소리로 말했다. 당신들은 자신들의 행동에 대해 할 말이 없습니까? 평소에 거만했던 준호조차 고개를 들지 못한 채 웅얼거렸다. 저희는 그저 그분이 누군지 몰랐습니다. 그분이 누군지 몰랐다고요? 지배인은 가차없이 말을 끊으며 날카로운 목소리로 물었다. 그렇다면 그분이 회장이 아니라면 당신들이 무시해도 된다는 말입니까? 이 호텔이 부자들만을 위한 곳이고 평범한 사람들은 존중받을 가치가 없다고 생각합니까? 지은이 무언가 말하려 입을 열었지만 지배인은 손을 들어 그녀를 제지했다.
그만하시오.
당신들의 행동은 회장님은 모욕했을 뿐만 아니라 호텔의 명성에도 해를 끼쳤소. 오늘부로 당신들의 계약은 종료될 것이오. 지은은 충격의 말을 잃고 두 눈을 크게 뜨며 떨었다. 지배인님, 제발, 저희는 일부러 그런 게 아닙니다. 이 일자리는 제 유일한 생계수단이에요. 꼭 필요합니다. 지배인은 차가운 눈빛으로 그녀를 바라보았다. 그런 점을 고려했어야 했소. 고객을 존중하지 않는 직원은 이 호텔의 일원으로서 자격이 없소. 준호는 지은의 팔을 잡아끌며 말했다.
가자.
더 애원해봤자 소용없어. 그러나 지은은 그의 손을 뿌리치고 눈물을 흘리며 마지막 희망으로 혜진을 바라보았다. 혜진아, 부탁이야. 나를 위해 무슨 말이라도 해줘. 우리 동료잖아. 혜진은 잠시 침묵하다가 한숨을 내쉬었다. 지은아, 나는 너를 미워하지 않아. 그리고 누가 해고되는 걸 보고 싶지도 않아. 하지만 오늘 너의 행동은 선을 넘었어. 너의 사과는 진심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그저 직장을 잃을까 두려워서 나온 것 같아. 나는 너를 도울 수 없어. 혜진의 말은 지은의 마지막 희망을 완전히 끊어버렸다. 지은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고개를 숙이고 준호가 그녀를 끌고 나가는 것을 순순히 따랐다. 같은 시각 직원 회의실에서 혜진은 지배인의 부름을 받았다. 지배인은 그녀를 깊은 눈빛으로 바라보며 말했다. 혜진아, 오늘 너는 정말 잘했어. 너는 이 직업의 진정한 가치를 이해하는 몇 안 되는 직원 중 하나야. 하지만 내가 묻고 싶은 게 하나 있어. 왜 너는 동료들과 갈등을 감수하면서까지 한 낯선 이를 보호하려 했니?
혜진은 고개를 숙이고 잠시 생각한 후 대답했다. 지배인님, 저는 가난한 시골 마을에서 자랐습니다. 부모님께서 하루 세끼를 해결하기 위해 평생 고생하시는 모습을 봤습니다. 박 회장님은 보며 부모님이 떠올랐습니다. 그분들도 단지 부유하지 않거나 잘 차려입지 않았다는 이유로 무시당할 수 있는 사람들이니까요. 제가 나서지 않았다면 저는 더 이상 제 자신이 아니었을 겁니다. 지배인은 고개를 끄덕이며 눈빛이 부드러워졌다. 네 대답을 들으니 내가 회장님께서 맡기신 자리에 어울린다는 걸 알겠다. 너의 정직함과 헌신을 잃지 말도록 하여라. 하지만 기억하렴, 큰 책임에는 큰 압박이 따르기 마련이다. 네가 이를 감당할 준비가 되었니? 혜진은 마음속의 걱정에도 불구하고 미소를 지었다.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해낼 자신은 없지만 배우고 최선을 다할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강남의 저녁 찬 바람이 서울 프라임 호텔에서 걸어나오는 지은의 몸을 스치고 지나갔다. 그 호텔은 한때 그녀의 가장 큰 자랑이었지만 이제는 모든 것이 낯설고 희미해 보였다. 고층 빌딩에서 비치는 화려한 불빛이 그녀의 눈에 어리지만 더 이상 그 아름다움을 느끼지 못했다. 준호는 그녀로부터 몇 걸음 떨어진 곳에서 등을 돌린 채 휴대폰을 보고 있었다. 그는 한 번도 그녀를 돌아보지 않았고 마치 그녀가 그의 인생에 존재하지 않았던 사람처럼 행동했다. 준호, 지은은 그의 이름을 불렀다. 목소리는 울먹이며 쉰소리가 섞여 있었다. 그가 멈췄지만 뒤돌아보지는 않았다. 더 할 말이라도 있어? 지은은 가까이 다가가며 마지막 희망을 붙잡으려 했다. 우리 함께 모든 걸 극복하자고 하지 않았어. 그런데 지금 이렇게 나를 내버려두는 거야. 준호는 차가운 웃음을 흘리며 대답했다. 극복. 지은, 내가 실패자 옆에 계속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 내가 이 호텔에 온 이유가 너 때문이라고. 아니야. 난 내 위치를 이용해서 올라가고 싶었을 뿐이야. 이제 너에겐 아무것도 없으니 나도 더 이상 있을 이유가 없어. 그 말은 지은에게 강한 충격으로 다가왔다. 그녀는 멍하니 서서 그의 뒷모습이 사람들 사이로 사라지는 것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다. 며칠 후 인천 외곽의 오래된 아파트에서 지은은 몇 년간 피하고 있던 집으로 돌아왔다. 어머니 서미자의 오래된 아파트는 이제 그녀가 돌아갈 수 있는 유일한 곳이었다. 거칠어진 손을 가진 그녀의 어머니는 딸을 보며 여전히 따뜻한 미소를 지었다. 지은아, 너 왔구나. 지은은 눈물을 참을 수 없었다. 그녀는 엄마에게 달려가 안기며 아이처럼 물었다. 엄마, 미안해요. 전 실패했어요. 전 이제 아무것도 없어요. 미자는 딸의 머리를 부드럽게 쓰다듬으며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다. 누구나 실패할 수 있어, 딸아. 중요한 건 다시 일어설 수 있느냐는 거야. 엄마가 여기 있으니 걱정하지 마라.
그 후 며칠간 지은은 집 근처 작은 식당에서 일을 시작했다. 그녀는 접시를 닦고 테이블을 청소하며 손님들을 응대했지만 불평 한마디 하지 않았다. 한때 비싼 화장품으로 관리되던 그녀의 손은 이제 설거지와 기름으로 거칠어져 있었다. 어느 날 지윤이 테이블을 닦고 있을 때 한 할머니가 소박한 옷차림으로 식당에 들어왔다. 할머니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아가씨, 물 한 잔 주실 수 있나요? 지윤은 서둘러 물을 따르고 할머니께 가져다 드렸다. 잔을 내려놓자 할머니는 따뜻한 눈빛으로 그녀를 바라보며 말했다. 고맙구나. 정말 열심히 일하는구나. 하지만 이런 일을 하던 사람처럼 보이지는 않네. 지은은 미소를 지었지만 눈에는 슬픔이 스쳤다. 저도 한때는 제가 최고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친절함보다 소중한 것이 없다는 걸 깨달았어요. 한편 서울 프라임 호텔에서는 혜진은 새로운 역할로 바쁘게 일하고 있었다. 그녀는 단순히 프런트 팀을 관리하는 것뿐만 아니라 문제를 직접 해결하기도 했다. 어느 저녁, 그녀가 장부를 확인하고 있을 때 지배인이 사무실에 들어왔다. 혜진, 정말 잘하고 있구나. 자랑스럽다. 혜진은 고개를 들어 겸손한 미소를 지었다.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이에요. 아직 배워야 할 게 많아요. 지배인은 고개를 끄덕이며 그녀의 책상에 서류 한 묶음을 놓았다. 이걸 한번 보렴. 박 회장님이 부산 확장 프로젝트를 준비해 달라고 하셨다. 해볼 생각 있니? 혜진은 놀라며 멈칫했다. 저요? 제가 과연 잘할 수 있을지. 난 너를 믿는다. 박 회장님도 마찬가지다. 이 기회는 내가 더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거야. 혜진은 서류를 바라보며 감정이 벅차올랐다. 그녀는 호텔에 처음 들어온 날 작은 직원으로 시작했던 자신을 떠올렸다. 이제 그녀는 신뢰받는 사람이 되었고 기대를 저버리지 않으리라 결심했다. 다른 날 지윤의 작은 식당에서 일을 마친 후 지은은 낡은 나무 의자에 앉아 식당 앞 작은 길을 바라보며 과거를 떠올렸다. 서울 프라임에서의 날들과 그녀의 교만했던 모습이 스쳐갔다. 지은아, 손님 왔다. 부엌에서 엄마의 목소리가 들렸다. 지은은 급히 일어나 앞치마를 고쳐매며 문 밖으로 나갔다. 그녀는 문 앞에서 멈춰섰다. 정장 차림의 혜진이 그녀 앞에 서 있었다. 혜진, 지은은 믿을 수 없다는 듯 말을 꺼냈다. 혜진은 미소 지었지만 그 미소에는 교만도 비난도 없었다. 내가 여기서 일한다는 얘기를 듣고 한번 와보고 싶었어. 지은은 고개를 숙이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미안해. 내가 너한테 했던 모든 일 때문에.
혜진은 다가와 그녀의 어깨에 손을 얹었다. 누구나 실수를 해. 중요한 건 네가 그 실수에서 무엇을 배웠느냐야. 난 네가 다시 일어설 수 있을 거라 믿어. 시간이 흐르면서 지은과 혜진의 삶은 각자만의 방식으로 변화하기 시작했다. 한쪽은 넘어지고 후회하며 다시 시작하는 여정이었고, 다른 한쪽은 새로운 역할에서의 승진과 성장이었다. 지은은 테이블을 닦고 매대를 정리하며 하루를 시작했다. 일이 고되긴 했지만 그녀는 자신이 어느 정도의 평온을 찾았음을 느꼈다. 지은의 어머니 서미자 씨가 작은 떡 한 쟁반을 들고 다가왔다. 지은아, 정말 잘하고 있구나. 요즘 손님들이 너의 음식을 모두 칭찬하더라. 지은은 미소 지으며 말했다. 감사해요, 엄마. 하지만 엄마가 도와주지 않았다면 아마 벌써 포기했을 거예요. 그때 단골 손님인 근처 동네의 김씨가 가게에 들어왔다. 지은아, 오늘 친구 한 명 데려왔어. 이분이 내 특별 김밥을 꼭 먹어보고 싶다더라고. 지은은 김씨와 그녀의 친구에게 고개를 숙여 인사했지만 고개를 들자마자 순간 굳어버렸다. 김씨와 함께 온 남자는 바로 자신의 인생을 바꾼 박동석 씨였다. 안녕, 아가씨, 박 씨가 말했다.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따뜻하고 차분했다. 우리가 다시 만나게 되었군. 지은은 깊이 고개를 숙이며 울컥한 감정을 억누르려 했다. 박 사장님, 저, 제가 예전에 했던 모든 일에 대해 사과드리고 싶습니다. 정말로 후회하고 있어요. 박 씨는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말했다. 난 네 사과를 들으러 온 게 아니야. 내가 얼마나 변했는지 보러 온 거지. 지은은 입술을 깨물며 눈물을 흘렸다. 저는 용서받을 자격이 없지만 더 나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 중이에요. 교만이 가져오는 건 상실뿐이라는 걸 배웠어요. 박 씨는 만족스러운 눈빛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지은아, 너는 이미 올바른 길을 걷고 있구나. 계속 노력해라. 삶은 우리에게 변할 기회를 주지만 그건 우리가 용기를 낼 때만 가능한 거야. 한편 혜진은 부산으로의 호텔 확장을 위한 중요한 프로젝트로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다. 그녀는 자주 현장을 오가며 새로운 직원들을 관리하고 공사 진행 상황을 확인했다. 어느 저녁, 모든 일이 잠시 정리되었을 때 그녀는 사무실 창가에 앉아 서울의 반짝이는 불빛을 바라보았다. 그때 전화가 울렸다. 전화는 호텔의 총지배인이었다. 혜진아, 시간 좀 있니? 네, 있습니다. 무슨 일이시죠? 박 회장님이 방금 전화하셨다. 내가 부산에서 하는 일을 칭찬하시더라. 그리고 곧 열리는 호텔 산업회의에 내가 서울로 와줬으면 하셔. 내가 호텔을 대표하기에 가장 적합한 인물이라고 생각하신대.
혜진은 놀랐다. 제가요. 제가 그런 역할을 맡을 만큼 경험이 많지 않은데요. 너무 겸손할 필요 없어, 혜진아. 총지배인은 자랑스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내가 해낸 일들은 호텔뿐만 아니라 주위 사람들에게도 동기를 주고 있어. 그게 가장 중요한 거야. 혜진은 살짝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감사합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회의 당일, 혜진은 우아하고 단정한 정장 차림으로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등장했다. 하지만 그녀는 이곳에서 결코 예상치 못한 사람을 만날 줄은 몰랐다. 바로 지은이었다. 지은은 박동석 씨의 도움으로 인생을 다시 시작한 이야기를 변화와 끈기에 관한 교훈으로 나누기 위해 회의에 초대되었다. 둘의 눈이 마주쳤을 때 몇 초 동안 멈춰 있었다. 그러나 이번에는 적대감이나 거리감이 아니었다. 대신 부드럽고 공감 어린 미소가 있었다. 혜진이 먼저 다가가 손을 내밀었다. 지은아, 여기서 너를 만나게 될 줄은 몰랐어. 지은은 고개를 숙이며 혜진의 손을 잡았다. 혜진아, 고마워. 그날 내가 아니었다면 내가 어디에서 잘못되었는지도 몰랐을 거야. 넌 정말 많이 변했구나. 혜진이 진심 어린 눈빛으로 말했다. 너의 길을 되찾아서 정말 기뻐. 회의는 해가 지면서 끝이 났고 서울 하늘은 눈부신 주황빛과 붉은빛으로 물들었다. 사람들이 하나둘 자리를 떠나자 넓은 강당은 고요함으로 가득 찼다. 혜진과 지은은 천천히 나란히 걸으며 깊은 생각에 잠긴 눈빛으로 서로를 바라보았다. 지은이 혜진에게 조용히 말했다. 혜진, 난 여전히 박 회장님이 내게 물었던 질문을 잊을 수 없어. 너는 무엇을 바꾸기 위해 노력할 거니? 라고 하셨지. 나도 어느 정도 변했지만 그게 과연 충분한지 계속 고민돼. 혜진은 부드럽지만 진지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그 질문에는 정해진 답이 없어, 지은아. 우리는 매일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해. 내가 충분히 노력하고 있는지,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그것은 긴 여정이야. 하지만 너는 이미 그 여정을 시작했어. 그게 가장 중요한 거야. 둘은 호텔 입구 앞에서 걸음을 멈췄다. 차가운 바람이 스쳐 지나가며 도시의 익숙한 향기를 가져왔다. 지은은 멀리 있는 불빛을 바라보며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혜진, 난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할까? 잘못된 길에서 돌아왔지만 앞으로의 길은 너무 막연해 보여. 혜진은 지은의 어깨에 손을 올리며 부드럽게 말했다. 내가 너 대신 대답해 줄 수는 없어. 하지만 진심과 노력을 다해 걸어간다면 그 길은 분명히 환하게 열릴 거야. 가장 중요한 건 내가 되고 싶은 사람이 되어가는 거야. 과거의 내 모습이 아니라.
지은은 잠시 침묵하며 감사함과 약간의 불안을 동시에 느꼈다. 그녀의 다음 발걸음은 무엇일까? 작은 숙소를 확장할까? 아니면 새로워진 자신으로 서울로 돌아가 호텔업계에서 다시 일할까? 혹은 완전히 다른 길을 걸으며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돕는 일을 할까? 열린 결말과 관객에게 던지는 질문. 지은과 혜진의 이야기는 단순히 성공이나 실패에 관한 것이 아니다. 그것은 성장과 변화의 힘에 관한 교훈을 담고 있다. 지은은 새롭게 시작하는 법을 배웠지만 앞으로의 험난한 여정을 이어갈 용기가 있을까? 질문은 다음과 같다. 지은은 자신의 변화를 증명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 그녀는 과거 자신의 오만함을 목격했던 사람들을 마주하기 위해 다시 서울 프라임으로 돌아갈까? 아니면 작은 숙소를 계속 운영하며 따뜻하고 친절한 환경을 만들어 갈까? 성공을 이룬 혜진은 과연 더욱 치열한 호텔 업계에서 정직함을 유지할 수 있을까? 현대 사회와의 연관성. 이 이야기는 우리가 현실에서 자주 겪는 문제들을 반영하고 있다. 차별, 오만, 그리고 후회와 같은 것들 말이다. 지은은 화려함과 가식적인 성공에 휘둘리기 쉬운 젊은 세대의 모습을 대표한다. 그녀는 돈과 지위 대신 진정성과 올바른 품성을 추구하는 법을 배워가고 있다. 한편 혜진은 겸손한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핵심 가치를 지키며 노력과 헌신으로 어려움을 극복한 정직한 사람들의 모습을 상징한다. 우리 삶 속에서도 누구나 지은처럼 실수를 할 때가 있다. 그러나 중요한 질문은 이것이다. 우리는 실수와 마주하고 스스로 변할 용기를 가질 수 있을까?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상기시킨다. 어떤 위치에 있든 친절한 태도와 타인에 대한 존중은 모든 지속 가능한 성공의 기초가 된다. 변화는 각 개인에게서 시작되지만 그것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인내와 자신에 대한 믿음이 필요하다. 여러분은 이 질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만약 여러분이 지은이나 혜진의 입장이라면 어떤 길을 선택하겠습니까?